정말 좋은 차량이죠. 뭐 이거보다 저렴하게 인지하는 차는 그 생각으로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 그냥 저렴하게 그냥 막 타기 시골 어디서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가성비 유지비 그냥 이게 가면 진짜 연비가 워낙에 좋은 차량이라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원 살짝 띄워드릴게요. 푸조 2008 1.6 악티브 모델이고요. 자, 제원 싹 보시면 되시고, 연식 2015년식이에요. 키로수 10만 3천, 경유 베이스인데, 자, 이게 이 차만 해도 고질병도 있는 차인데 이 차를 타시는 이유는 딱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정말 어딜 가셔도 기름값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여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또 흰색 차량이고요. 자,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어요. 보시면 이제 브라운 시트에 뭐 전반적인 차 옵션 상태가 너무 좋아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뭐 관리 상태 정말 좋아요. 요 고질병은 제가 나중에 영상을 좀 보여드리겠고요. 자, 있는 그대로 보시면 흰색 바디에, 자, 연식도 좋고 다 좋고, 이 차에 관심 전화를 딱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 수수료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언제나 좋아요, 알람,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세분하게 차 옵션이라는 거 싹 보여드리니까요. 자, 마음에 드시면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겉과 속, 속과 저 뭐 이렇게 해서 세분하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정면에서 보는 바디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가성비 대비 해치백 모델이라 뭐 가성비 대비는 이 차 따라가기가 쉽지는 않죠. 되게 좋아요. 자, 휠 상태도 관리 상태 잘 돼 있고, 본넷 상태도 마찬가지고 잘 돼 있습니다. 문콕 같은 거 없이 잘 돼 있고요. 자, 있는 그대로만 보여드려도 타이어 상태 딱 이렇게 보셔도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어요. 뭐 문콕 이런 거 전혀 없이, 자, 있는 그대로 확인시켜드립니다. 네, 저도 측면 쪽인데요. 보셔도 차가 깔끔합니다. 그냥. 자, 연식도 얼마 안 되고, 뭐 진짜 뭐 1,000만 원이 뭡니까? 그냥 기본고급 가격, 진짜 어디 영업하실 때 이 정도 가성비 있는 차 거의 없습니다. 자, 이게 뭐 고질병이 있어서 그렇지 차 관리 상태는 뭐 정비하기도 저렴하고요. 워낙에 저렴하게, 자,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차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뒤쪽인데요. 다들 해치백이라 뭐 가성비 대비 공간도 넓고요. 자, 있는 그대로. 자, 보시면 이제 썬루프 있는 거 천장에. 자, 옵션 상태, 자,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다고 보여드립니다. 네, 보시면 트렁크인데요. 이게 트렁크가 딱 폴딩이 되다 보니까, 공간 활용, 적재한 공간 활용으로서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 이거 이제 폴딩이 된다고 이렇게 딱 높이면 거의 일직선이 잘 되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관리 상태. 외관 쪽으로는 이 고질병 하나 딱 빼고는 뭐 흠자, 뭐 가격도 저렴하고, 뭐 좋고, 제가 봤을 때 가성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전반적으로 쫙 보시면, 야, 썬루프, 야, 광활한 개방감. 고질병만 아니면 이 차 진짜 어디 타시고 다닐 때도 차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키로수가 좀 이따 나오고요. 자, 핸들도 작게끔 잘 있고요. 가격 잘 되어 있고. 자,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요건 단점 잡기가 좀 힘든 차예요. 저기 보신 대로. 자, 키로수 10만 3,096km. 자, 푸조. 야, 보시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요거는 이제 센서로 돼 있어요. 이제 기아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면 오토, 자, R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인 시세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도, 자, 이렇게 커버까지 개방감 하나, 그냥 가성비는 정말 최고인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자, 도어 상태도, 야, 진짜 요 정도 인식에 요 정도 가성비에 요 정도 옵션이면 타는 데는 요거는 그냥 옵션 상태도 딱 보시고 가죽 상태 이렇게 보시면 가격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가성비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괜찮죠? 넓고 그냥 뭐 가족 단위 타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차, 그냥 뭐 저렴하고 유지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보시면 이제 트렁크 쪽을 이렇게 보시면 그냥 좋아요. 보시는 그대로만 이렇게 보셔도, 자, 안쪽까지도 이렇게 관리 상태, 자, 가죽 상태, 아, 열선도 여기 보시면 1, 2, 3 이렇게 다 이렇게 온도 조절 다 되어 있고요. 자, 가죽 상태 전반적으로 시야 각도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 보시면 핸드브레이크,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 미래지향적으로 차는 잘 만들었어요. 고질병만 빼고. 네, 뒤쪽인데요. 생각외로 넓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블랙박스도 천장 상태로 정말 컨디션. 자, 이렇게 딱 보셔도 전체적인 컨디션 상태 좋습니다. 네, 천장 상태 쭉 보시면, 아, 블랙박스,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보시면 개방감 하나 이런 거는 전반적으로 차 상태 좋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 이렇게 차 제원 탁 되는데, 이 차의 장점은 정말 많습니다. 뭐 저렴한 기계식 차다 보니까 저렴한 유지비, 뭐 기름값도 좀 수리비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수리비, 뭐 관리하기 이런 거 정말 저렴한데 고질병 하나 빼고, 이 차 상태 보시면 선루프 광활하게 열리진 않는 선루프지만 이렇게 오픈되는 게 굉장히 넓고요. 보시면 타이어, 휠, 뭐 모든 게 특 A급입니다. 가격, 가성비도 유지하는데 그냥 뭐 정말 좋은 차량이죠. 뭐 이거보다 저렴하게 유지하는 차는 제 생각으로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 그냥 저렴하게 그냥 막 타기 시골 어디서도 기계차다 보니까 뭐 관리하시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사시면 어쨌든 제가 뭐 잘 해드리겠다는 거. 그리고 오토기 때문에 뭐 기어 방식이 뭐 1 돼 있기 때문에 뭐 수동이 아니기 때문에 운전하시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제일 좋아하시는 흰색. 자, 타이어 모든 차 상태 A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관심 있으면 전화를 저한테 딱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개인적인 수수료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저희 좋아요, 알람, 구독 항상 많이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 끝나면 저희가 성능정 평가 올린 거 보시면 이 차에 대해서 뭐 누수 여부라든가 옵션 상태 정확하게 다 보여드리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1942중고차 김광민 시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